안녕하세요. 친척들 몰래몰래 숨어서 편집하는 정원입니다. 추석특집 모버실 가지고 왔어요. 제가 보기에 제 편방이 안 예뻐서 바꿨어요. 예전 편방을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말해주세요. 아하하, 전 열두 살이에요. 아, 원래 반모 안 받는데 너무 초롱초롱해. 아, 음, 네, 반모 받을게요. 십이녀야. 아, 실시간 끝나고 채영이 연락처 남겨주면 갈게. 어, 어? 네, 네, 당연히 사랑하죠. 구독 눌러드릴게요. 여러분들 자꾸 큐 앤 에이도 아닌데 질문 많이 해서 정원이를 빡치게 하면 저렇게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헐, 진짜 영양님이에요? 그 시리즈하고 저한테 연날리시는 그분? 헉, 대박대박, 존경해요. 영양님 입냄새가 더 심해요. 그리고 봐보세요. 왜 인사를 두 번이나 하고 난리세요? 헉, 제가 존경하는 분이 두 명이 되었다. 는 아니고 사칭이구나. 영양님은 저한테 입냄새 난다고 욕 안 해요. 님이 사칭이군요. 차단. 음, 슈가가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슈가 못 믿겠어. 다은이의 말이 맞네? 슈가 못 믿어서 지송지송. 네, 떡볶이 사드릴게요, 슈가님. 아, 그나저나 저 정원 챌린지 열었는데 많이 많이들 정원 챌린지 참가해주세요. 아무도 안 하시면 매우 뻘쭘. 오옹, 우리 문어 고마워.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 보상 푸짐하니까 많은 참여해주시길. 헉, 은지님도 참여해주신다니 감사합니다. 근데 뭔가 불안한데? 기분 탓인가? 영양님 괜찮아요. 어차피 편만만 보고 뽑는 거라서. 목소리는 뭐 잘 따라하면 점수 더 주긴 해요. 폰트 그냥 비슷한 걸로 때려 맞춰. 안 참여하면 나삐짐. 힝구, 나쁜 사람 사정 있으니 봐줄게요. 아, 다은이 죄송해요. 대해 이따가 분량 챙겨드릴게요. 헉, 아직 몇 초밖에 안 지난 것 같은데 일단 확인하러 갈게요.
어, 여러분들 확인하고 왔어요. 음, 확인하고 왔는데 목소리도 똑같고 닉네임도 정원으로 편집하셨네? 왠지 도용 의심된다. 흠, 아니겠지? 앗, 아무것도 아니에요. 소통해요. 라빈스 hi hi. 응? 왜 그래? 어, 어? 아, 알았어. 혹시 은지님이 도용한 것 같다고 말해주려는 건가? 어쩐지 수상한 것 같았어. 음, 이러쿵저러쿵 아잉. 이 방법으로 복사할 거거든. 너는 캡처만 해줘. 은지님, 정원 챌린지 너무 똑같네요. 목소리랑 맞춤법 틀린 것까지도요. 네? 전 똑같다고만 말했는데 찔리셨나봐요? 그리고 왜 또 인사 부분은 은지입니다가 아니라 정원일까요? <laughs> 네? 지금 저랑 장난 똥 때리세요? 당연히 영상 내리고 사과문 쓰셔야죠. 네? 저격해야 할 사람은 누군데? 뭐라고 저격하시게요? 제가 도용했다고 저격한대요. 엉엉. 이렇게 저격하시게요? 댓글 삭제하셔도 돼요. 어차피 눈, 우리 눈팅하고 있던 라빈이가 캡처 다 해뒀거든요. 저격만은? 저격만은이라고요? <laughs> 와, 정신 못 차리시네. 님 그냥 저격해드릴게요. 사과문 안 쓰시면 평생 안 내릴 거예요. 사과문은 십 먼저 쓰세요. 후, 속 시원하다. 이제 모버실도 거의 끝나가네요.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나온 액괴들 교차 편집 버전으로 마무리할게요. 히힛, 미안. 다음 영상에서 챙겨줄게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정바빠이.